보험사 지정병원 아니라 진단 못 믿겠다며 뇌성마비 어린이 보험금 지급을 거부한 현대해상. 대형 보험사인 현대해상의 갑질 횡포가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어린이 보험 업계 1위인 현대해상에서 진단을 받았는데도 보험금을 줄 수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내로라 하는 대형 병원 진단도 못 믿겠다며 자신들이 지정한 병원 자문을 받으라고 요구했습니다. 정모 씨는 막 한 살 된 아들이 뇌성마비 진단을 받고 현대해상에 진단금을 신청했습니다. 아들 명의로 어린이 종합보험을 가입할 때 뇌성마비 진단금 2천만 원 특약을 함께 신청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현대해상은 진단 결과가 내부 기준에 못 미친다며 보험금 지급을 거부했습니다. 현대해상은 뇌성마비를 운동 발달 지연이 또래 평균보다 3개월 이상 지체된 경우라고 규정하고 보험사 지정 의료기관에 자문을 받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약관에는 한국표준질병사인 분류에 해당하는 질병으로 전문의 진단에 따른다고만 적혀 있을 뿐 그런 기준은 없습니다. 이모 씨 딸의 경우도 있습니다. 2살 때 발달 지연 진단을 받았고 현대해상의 실손보험으로 2년간 매달 100만 원이 넘는 언어 재활 치료비를 감당했습니다. 하지만 5달 전 현대해상은 발달 지연 진단을 믿을 수 없다며 보험사가 지정한 병원에 자문이 필요하다며 보험금 지급을 중단했습니다. 보험사가 지정한 병원의 자문 결과 딸은 치료가 무의미한 영구장애라는 답변이 돌아왔고 현대해상은 영구장애 진단 시 보험금 지급이 면책된다는 약관을 근거로 지급을 중단했습니다. 현대해상 측은 영구장애일 수 있으니 재판단을 받자는 취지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치료 시작 후 일정 기간이 지나면 의료자문을 받아야 한다는 내용도 약관에 없습니다. 이것 외에도 현대해상은 약관에 없는 기준을 내세우며 실효된 1세대 실비보험에 대한 부활을 거부하는 사례도 확인되었습니다. 현대해상은 자사에 불리한 1세대 실비보험이 해약을 위해 약관을 지키지 않고 기존 보험금까지 청구했던 질환을 실효된 기간에 발생한 새로운 질병이라 확정하고 실효된 실비보험의 부활을 거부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의사의 진단서에 기왕증이라는 진단이 명확함에도 불구하고 의학적 서류를 무시하고 의료 자격이 없는 보험심사팀 직원의 결정으로 새로운 질병으로 간주하였습니다. 소비자는 이러한 현대해상의 약관 위반 행위에 대해 금융감독원에 신고하였으나 금융감독원 민원 담당국 보험 담당자 김엑스경 씨는 보험사의 재량이라고 하며 보험사의 손을 들어주고 소비자와의 소통을 차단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심지어 현대해상은 실효된 보험은 보험약관도 지급할 수 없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보험사가 의료자문을 요구하면 가입자들은 금융감독원에 민원을 넣거나 소송 등으로 맞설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 보험금이 끊긴 상태에서 몇 년간 싸움을 이어나가기가 어렵습니다. 결국 보험사 뜻대로 자문을 받고 이를 근거로 보험금이 중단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런 사건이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보험 가입자들은 정당한 권리를 누리고 진단에 따른 공정한 보험금 지급이 이루어져야 합니다.